안녕하세요, 유리아빠입니다. 어, 삼성전자가요, 어제 상승한 이후로 이제 십만 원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이 지난주 금요일날 아랫꼬리가 길게 달린 이후에 이제 이틀 영, 양봉 이 흐름인데, 코스피도 오늘 이 사천백 포인트 위로 올라섰는데 오늘 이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어요. 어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많이 올랐지만 오늘은 삼성전자가 이겼죠. 코스피 사천백 포인트 위로, 삼성전자는 십만 원 위로 올라선 상황. 확실히 반도체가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고요. 지금 누가 봐도 이 강세장은 분명합니다. 이 단기간 급등했기 때문에 이 조정은 나올 수가 있지만 이 정도 지난주 일주일이면은 거의 끝난 모습입니다. 요 에이아이 거품설이 계속 시장을 돌고 있잖아요. 이제는 어느 정도 조정을 마친 느낌이고, 지금은 십만 원 전후에서 약간의 좀 횡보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십일 선, 그리고 여기 이십일 선, 그리고 여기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 이평선들의 이격이 좀 상당히 이렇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옆으로 움직이면서 이걸 모으는 과정을 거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빠르게 급등이 안 나온다고 주주님들께서 너무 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급하면요, 물량을 뺏깁니다. 이 매도를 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은 힘을 모으는 숨고르기 구간이고, 이 과정을 지나면은 다시 상승이 나올 수 있고, 다음 목표는 요 십일만 삼천 원은 가볍게 이 돌파를 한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강세장은 계속 이어질 거라 생각하고요. 시장 자체가 강세이기도 하고요. 지금 실적도 강세가 나올 겁니다. 특히나 이 내년 기대감이 상당히 크죠. 좀 수급을 보게 되면은 이거는 코스피 전체인데요. 오늘은 요 기관에 계속해서 이제 매수하는 장이었어요. 그쵸? 개인을 보게 되면은 어제 오늘 한 일조 오천억 팔았고 기관이 그 물량을 받았습니다. 특히 금융투자가 이제 많이 받았고요. 왜 많이 담았을까? 왜 위에서까지 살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거는 이 기관이 지수 상승률을 좀 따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삼성전자 수급을 보게 되면은 지금 외국인 기관이 계속해서 이제 매수를 하고 있죠. 그리고 좀 개인 투자자들은 안타깝지만 계속해서 이제 물량을 다 이제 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인 투자자들은 안타까울 수 있지만 수급 자체는 이게 이상적입니다. 반면에 이거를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같이 보게 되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오늘 요 외국인들이 최근 계속해서 물량을 매도를 하고 있는데, 물론 하이닉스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제 상승률은 오히려 하이닉스가 더 높았죠. 다만 이 기관이 적극적으로 이 물량을 계속해서 담는 이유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지수를 보게 되면은 지금 이 이천육백 포인트, 여기 이천육백 포인트 이쪽에서 이제 삼천이백까지 이렇게 올라온 구간, 그쵸? 그 다음에 삼천이백에서 사천이백까지 끌어올린 구간, 이때는요 다 외국인들의 순매수로 만들어진 그런 상승 구간입니다. 이때는 외국인들이. 그리고 이 기관은요 다 팔았어요. 다 매도를 이때 하랬습니다. 그러면은 기관 입장에서는 지수 대비해서 얼마나 수익을 냈느냐, 이 퍼포먼스로 평가를 받거든요. 그런데 기관들이 계속해서 이 가는 중에 계속 팔았기 때문에 지수가 급격히 오를 때 기관 수익률이 지수를 따라가지 못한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제 기관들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계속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정이 또 나왔을 때 또 담아야지 다음 상승 구간에서 수익률을 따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이 십일월 십일일이잖아요. 연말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십이월 초 되면은 기관들 이 수익률 마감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부터 연말까지는 기관이 계속해서 달릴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 개인들은 또 팔았지만 고점을 찍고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요, 여기서 이제 개인들 같은 경우 손절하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이제 반등 시점이 나오면은 계속해서 이때 매도가 이제 물량들이 나오는 거죠. 하지만 이때 주주님들께서 아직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팔면 안 된다고 봐요. 이게 십만 원에서 이제 팔게 되면은 이게 십이만 원 되면은 다시 진입하기가 쉽지가 않죠. 지금은 반대로 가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기관이 지금부터 담을 가능성이 꽤 높거든요. 그리고 나서 인공지능 이 거품설, 이 거품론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게 되면은 엔비디아가 발표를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은 가속기 이 생산량을 늘릴 거다 이러면서 티에스엠씨에서 만드니까 티에스엠씨한테 증산을 해달라, 더 많이 찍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 빅테크들, 이 기업들은요, 내년 이천이십육 년이죠. 내년에 인공지능 이 데이터 센터 분야 쪽으로 팔백칠십팔 조 이렇게 투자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자금의 대부분은 요 블랙웰을 구매하는 데 사용이 되겠죠. 요 자금은. 그럼 당연히 엔비디아가 요 티에스엠씨에 이 증산을 요청한 것도요, 빅테크 기업들이 더 많은 예산을 편성한 것도 이 블랙웰을 더 많이 구매하기 위함인데, 그만큼 이 수요가 강력하거든요. 이거에 대한 수요가. 그쵸? 그럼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이 블랙웰 판매가 급증하게 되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요 에이치비엠 오 세대, 이거는 지금 통과를 기정사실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블랙웰 판매 수요로 우리 삼성전자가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하이닉스 오 세대 물량이 많겠지만 여기 우리 삼성전자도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로 보고, 그리고 요 디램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공급 부족 때문에 디램 수익률이 오히려 이 에이치비엠 오 세대보다 이게 높을 거라는 전망이 나왔어요. 가격이 너무 올라서요, 오 세대 파는 것보다 그냥 일반 디램 파는 게 더 수익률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흐름이 적어도 이거는 내년 이후까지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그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지금 에이치비엠의 공급은 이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쵸? 왜냐하면은 블랙웰에 대한 증산 때문에 블랙웰이 더 많이 찍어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 세대 이거는 통과는 기정사실화로 하고 있다. 그리고 요 디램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요, 에이치비엠보다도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 그럼 남은 거는 이제 낸드 플래시랑 요 파운드리잖아요. 지금 낸드 가격이 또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낸드를 잘 만드는 기업은 삼성, 하이닉스, 그리고 일본의 키오시아 정도, 이 정도인데, 인공지능 추론의 이 경쟁력은요, 용량에서, 이 용량에서 나옵니다. 디램 같은 경우는 이 휘발성이거든요. 근데 낸드 플래시는 저장 용량이에요. 용량이 이게 크면 클수록 인공지능의 추론 능력을 끌어올릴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이제 낸드의 성장이 이제 이제부터 이게 시작이 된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좀 보여드리면요, 이건 그냥 이제 검색을 하면 뭐 나오는 건데, 지금 삼성전자 에스에스디 가격을 비교해 보면은 바로 삼 개월 전만 해도 지금 십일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십육만 원, 십육만 오천 원 이렇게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삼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죠. 이렇게 가격 상승 흐름을 확인할 수 있고, 이제 나머지는 이 파운드리인데, 이 파운드리는 이 테슬라를, 이 테슬라를 시작으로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테슬라가 이 채용 공고를 냈잖아요. 화성에서 근무할 엔지니어를 채용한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요 에이아이 파이브 칩을 한국에서, 한국에서 생산한다 이렇게 밝혔는데, 그러면은 이 화성에서는 이 삼성의 파운드리 라인이 있고 여기 뭐 차량용 반도체까지 밀집해 있는 그런 지역이잖아요. 그럼 테슬라가 이 화성의 엔지니어를 채용한다는 건요, 요 에이아이 파이브 이 칩을 삼성 파운드리에서 여기서 이제 만들 수 있다는, 어, 뜻이고요. 그 다음에 요 에이아이 식스도 삼성에 맡긴다고 했으니까 결국 이 파운드리도 부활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리를 하면은 요 에이치비엠의, 에이치비엠의 이 블랙웰 수요는, 블랙웰 수요는 여전히 폭발적이다. 생산량을 늘리고 있다. 우리는 요 오 세대까지 공급이 가능하니까 이 블랙웰 수혜를 볼 수 있다. 그리고 육 세대 같은 경우는 내년 하반기 요 루빈에 들어가니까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통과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디램. 디램 가격은 너무 많이 올라서 이게 수익률이 또 급증하고 있다. 이 낸드는 성장 이 초입 구간이고요. 또 보여드린 것처럼 에스에스디 가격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것도 확인했죠. 파운드리도 지금 부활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사실 조정 한번 이렇게 받았다고 해가지고 뭐 지금 뭐 칠만 원대에서부터 그쵸, 이렇게 십일만 원대까지 쉬지 않고 올라왔는데 여기서 한번 꺾였다고 끝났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사실 수익, 큰 수익 내기가 좀 힘들죠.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든 일직선으로 가는 거는 없어요. 그쵸? 올랐다가 조정받고 다시 오르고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꺾일 때마다 뭔가 고점이네 고점이네 이러면은 그 뒤에 수익 구간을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십만 원 근처에서 좀 횡보하다 올라가는 이 뒷구간을 좀 준비를 해야 되고요. 주주님들 오늘 영상 괜찮으셨으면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부탁을 드리고요. 전고점 뚫고 이제 목표 주가 십오만 원 그 이상 오버슈팅이 나올 수 있는지 그 수익을 함께 챙겨가실 주주님들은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됩니다. 준비는 요 근거를 좀 확인하셔야겠죠. 그래서 이 삼성전자 자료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은 확실하게 이제 근거가 잡히실 겁니다. 확실한 주가에 대한 확신이 생기시는 거죠. 여기다 제 휴대폰 번호 남겨놓을게요. 공일공 이구공공 칠칠구삼 번으로 이 삼성전자의 삼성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이 자료는 제가 다 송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 요 하락에 조금 공포심에 매도해야 되나 좀 걱정하셨던 분들, 이분들 위해서 제가 좀 실시간으로 타점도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명확하게 얼마 얼마 원에 매수하시라고 좀 추가 매수해야 될 분, 아니면은 신규로 진입하셔야 될 분 있으시죠? 그리고 고점 신호에 제가 얼마 얼마 원에 매도하시라고 자, 이렇게 타점을 승부 볼 수 있게 찝어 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면 훨씬 더 수익 내는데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겠죠. 그쵸? 삼성이라고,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또 준비한 이 선물이 하나 있는데, 지금 신규 종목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최근 많이 올라가지고 좀 포모도 많이 오시고 할 텐데, 자, 히든 종목, 정말 보석처럼 숨겨져 있는 히든 종목을 추천을 드릴게요. 이번 건 반도체는 아니고요. 제가 방산 섹터에서 가져온 거고, 방산 중에서도 이 전투기 관련한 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부터 계속 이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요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한 종목이거든요. 이게 아직, 어, 아직 그 파장이 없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엔진 관련한 종목이라고 했고요. 이 엔진은 지금 국산이 아니라고 했죠. 그래서 이걸 국산화시키기 위해서 이 주요 부품을 독점 체결하는 곳이 있어서 제가 추천드릴 게 여기거든요. 여기. 그래서 제가 많은 내용들, 공시 내용, 언론 다 뒤져봤지만 여기가 부각된 적이 없기 때문에 여기를 좀 미리 선점해 두시면은 분명히 재밌게 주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부분이라도 소액이라도 좀, 어, 해 두시면은, 포트에 넣어 두시면은 아주 주식 생활이 아주 더 재밌게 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 히든 종목 재료 너무나 괜찮거든요. 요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요 같은 번호 공일공 이구공공 칠칠구삼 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완전히 엠바고 종목이어서 제가 방송에서 좀 떠들기가 좀 민감한 부분이 있으니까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여기서 제가 시황도 드리고 브리핑도 드리고 단타 종목도 사인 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여기 입장 안 하신 분들 있다고 하면요, 한번 여기 나도 좀 들어와 보고 싶다, 관망이라도 해보고 싶다. 요 단타 종목도 요즘 장이 워낙 강세기 때문에 하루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 정도는 그냥 수익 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입장에서 유리아빠랑 같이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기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어, 선물로 드리는 거라 했잖아요. 어떤 대가가 있지 않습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그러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고요. 히든 종목도 재료 너무나 괜찮으니까 예수금 있으신 분들, 없으신 분들도 조금 다른 종목 매도하셔서 좀 예수금 확보하신 다음에 이거 소액이라도 진입을 해두시면은 분명히 재밌게 하실 겁니다. 자, 히든 종목으로 드렸던 것들, 오리엔트 전공, 자, 천백 원 매수 사인했는데 칠천 원 넘게 오르고 그랬었거든요. 같이 진입하신 분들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했었어요. 한국첨단 소재도 자, 천육백 원대 매수 사인했는데 구천 원 넘게 올라갔었고, 그러니까 이번 재료도, 이번 히든 종목도 이때 수익률 못지않게 정말 괜찮으니까 꼭 한번 진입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의 타점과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삼성이라고 필요한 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부담 없이 주시고, 그리고 또 따로 유리아빠한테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문자로 주셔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주주님들 항상 성공적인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